오케이. 자, 가보도록 하십시다. 안녕하세요, 정원 여러분. 오늘은 Day 7 타바타 중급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지 운동을 세 세트 할 건데요. 한 운동당 50초 운동 그리고 10초 휴식으로 갈 거예요. 그러니까 총 12분이죠. 첫 번째 운동은 집이신 분들은 스쿼트를 하시고, 근데 스쿼트를 하실 때 그냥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 게 아니라 내려갔다 빠르게 올라와주세요. 자, 둘. 그리고 우리처럼 야외거나 아니면 점프가 가능하신 분들은 내려갔다가 점프. 2, 3, 4. 어우, 힘들어. 자, 신발 벗어야겠어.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 아시겠지만 지금 처음 하신 분들도 있어서 스쿼트 할 때는 이렇게 중심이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수직으로. 자, 쭉 내려갔다가 올라오. 잘한다. 자, 오케이. 자, 그리고 두 번째 운동은 힌두 푸시업. 힌두 푸시업에서 우리 오늘 어깨 운동했는데 괜찮을란가 모르겠네.
화이팅!
어깨부터 가슴까지 전신을 다 운동시켜주는 건데, 이렇게 푸시업 자세에서 뒤로 쭉 뻗은 다음에 한 번, up, two, three.
와, 이건 진짜 어려운데. 어제 거보다 어려운데요?
근데 만약 여자분들 안 되시는 분들은
Knee를 대면은요?
네, 그냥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건 될 거예요. 여기서 하나, 무릎, up. 오케이. 이건 되시죠? 안 되시는 분들은 자, 여기서 시작해서 푸시업 자세, 무릎 내려갔다가 올라왔다가 푸시업 플랭크 다시 올라가기.
이렇게 올라왔다가
오케이.
네.
자,
한 번만 다시 보여주시면 안 돼요?
그리고 되시는 분들은 몸을 세모 모양으로 만들고 쭉 up, 그다음에 어깨로 쭉 올리기. 그리고 안 되시는 분들은 여기서 푸시업 plank, knee, 푸시업, up 한 다음에 다시.
네. 아.
됐죠?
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V-up. 누우신 다음에 이거 잠깐 잘못 보이면 안 되는데 이거 엉덩이가 보인다. 그 다음에 다리를 그대로, 아이고 아파. 자, 쭉 펴시고 이 발끝하고 손끝이 닿는다는 느낌으로 코어에 힘 주고 up, 2, 3, 어우 잘 들어간다.
아, 이거 어려운데.
4, 5. 오케이? 자, 그리고 마지막은 이거 공포의 소리가 나왔어. <laughs> 공포의 소리가 나왔어. 자, 그리고
그래서 의식하면 안 돼.
아니, 이거 꼬리뼈가 너무 아픈데?
꼬리뼈 너무 아파 살짝 대고 해주세요.
어, 네.
너무 아프면은 꼬리뼈가 아프다고? 튀어나왔나 보네? 그러면은 레그 레이즈로 바꿔주세요.
아, 네.
내린 다음에 팔을 엉덩이 밑에 놓고 바로 하나.
아, 네.
오케이. 그리고 마지막은 4 step burpee. 푸시업 제외하고 점프 여기서 하나.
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어,
자, 오케이. 마지막은 이거.
그거 힘들어.
오케이.
네,
오케이.
자, 가봅시다.
오케이.
고!
50초, 10초.
네.
아, 힘들어.
아,
총
50, 10이요?
50대 적응되겠어, 아주.
50, 50. 우리는 적응돼야 돼.
와, 되게 힘들어.
네 가지 운동을 3세트씩 총 12세트, 12번.
야.
오케이? 자, 가겠습니다.
우!
아, 진짜. 자, 갈게요.
화이팅!
어우, 200칼로리가 소모된다네. 이거 아까 쿠키 먹었으니까 우리 오늘은 쿠키 먹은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아, 나 안 먹었는데?
징벌 받으러 왔어요.
나 먹을 거야.
저
진짜 먹을 거야.
<laughs> 갈게요.
두 개 먹었어.
자, 점프 스쿼트부터.
점프 스쿼트.
와, 씨. 아, 힘들어.
50초? 이거를?
점프.
너무 높이 뛰면 안 되는데?
아씨.
천천히 뛰어야 돼.
뭘 천천히 좀 빨리 뛰어야지. 최선을 다해서. 제이모, 중심 뒤로. 그렇지. <laughs> 아유.
아, 쉣!
잘한다, 스캇.
와, 뛰면 잘 좋다.
스캇 개구리 같아.
아!
다 냈나, 지금?
자, 20 second.
이유.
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점프 못하겠어.
다음은 그냥 스쿼트 하죠.
10 second.
아이고.
5,
아이고. 아이고.
3, 2, 1, 끝.
와. 아.
힌더 푸시업.
와, 무릎 나가겠어!
아, 괜찮아. 도가니, 우린 도가니 강해.
푸시업.
힌더 푸시업. 어깨부터. 아씨. 40 second. 자, 30 second. 할 수 있다. 다 뭐 하는 거야? 할 수 있어. 살 빼야지. 살 빼야지. 호흡에 뭐 하는 거야? 호흡에 지금 you giving you.
아이고. 아이고.
호흡에 가자. 제이모 가자.
아, 뭐야, 지금.
못해.
8 seconds. 5, 4, 3, 2, 1.
힘을 못 쓰겠어요.
어?
힘을 못 쓰겠어요 지금.
아까 어깨 다 풀려가지고, right? 그럼 푸시업으로 바꿔요.
Leg raise.
V up, V up. V up 되는 사람 V up.
아, 위요. 이거 아니야? 그거 위요. 하지마!
코어의 힘. 아, 코어 접는 거야. 내 엉덩이가 보일 뻔했어. 이 바지 번호에 내 친구가 학생 어디서 샀냐고. 4 step burpee.
어, 잘한다.
허리 조심. 30 seconds. 22 seconds. 20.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힘들어.
15 seconds. 10 seconds.
아이고.
자, 5, 4, 3, 2, 1. 오케이. 보경님 뭐 하는 거야? 누가 OPC래?
아, 하나 더 쓰기 애매했어. 아, 너무 좋아해.
할 수 있다!
아!
자, 점프 스쿼트, 점프 스쿼트.
아니, 완전.
그냥 힘들면 나는 그냥 스쿼트 할게.
그냥. 나 그냥.
보경님, 런지. 보경님은 lunge. Back lunge, 그렇지. 갔다가 뒤로. 아, 장난 아닌데?
얼마나 남았어요?
20 second. 아, 반가, 반가? 지금 사람들이 내가 1초만 쉬면 아주 그냥 죽일 듯이 바라보고 있습니다, 저를. 기현님이, 이 착한 사람이 나를 얼마나 째려보는지.
몇 세트죠? 이거 3라운드?
3세트. 자, 두 번째 힌두 푸시업. 호배는 그냥 푸시업. 아까 어깨 너무 많이 쓴 사람은 그냥 푸시업으로 가기. 좋아, 시카 할 수 있어.
오, 잘한다.
도경님, 진경이 잘한다. 자, 23, 20, 2, 3. 스칸 욕하지 말고 할 수 있어. <laughs> 할 수 있어. 빨리요. 빨리요. 뭐 하는 거야? Come, come. 3, 2, 1. 오케이.
죽겠다 이거.
Come. Come, come.
준비.
자, V up, V up, V up.
시작.
뭐 하면 돼요?
V up. 자, 갑시다. 빨리, 빨리 쉴 틈이 없어. 아니, 상체 들어야지. 그렇지. 자, 30 seconds. 아. 스칸 할 수 있어. 우린 할 수 있어. 다리를 들어, 다리를 들어야지. 다리를 들어야지. 자, 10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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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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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 오케이. 자, 4step burpee. 아씨. 자, 복근 짱. 자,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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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시작.
자, 점프. 아. 자, 30 seconds.
이거 끝나니?
스칸 뭐 하는 거야? 예.
같아.
아. 자, 15 seconds.
와, 합이 잘한다.
시끄러. 빨리 와서 해.
우와, 어, 진짜 잘한다.
자, 8 seconds. 3, 2, 1.
제이 뭐해, 제이 뭐해? 재현, 재현.
오케이. 자, last one.
준비.
자, 마지막 세트. 점프 스쿼트.
시작.
아씨, 개 힘들어. 아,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자, 아! 할 수 있어. 중심 뒤로.
스캇 우리 last last.
나 운동하고 왔는데.
자, 23.
아.
자, 20 seconds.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뭐야, 쳐다보는 거 뭐야? 이!
자, 10 seconds.
쳐다보는 거 뭐야? 하셔야 돼, 하셔야 돼.
하셔야 돼. 하셔야 돼, 하셔야 돼. 3, 2, 1.
하셔야 돼.
오케이.
마지막 세트다. 아, 너무 너무 긴 거 아닙니까?
아니, 우리 안 길어, 안 길어.
뭐지, 우리? 다.
힌드 푸시업.
우리.
할 수 있어. 강인한 심장에서. 자, 25. 야, 붙여. 오케이. 여기.
우와.
지금 해도 돼요? 완전 지금 하면 완전 꿀일 것 같아.
어? 어. 여기다. 아야. 마지막. 자, 10 second. 자, 2, 1, go.
재밌네.
배신자. 늦게 와가지고. 자, V up.
뭐야, 나?
아.
뭐지?
아, 어떡해.
왜 안 해, 안 해?
야, 뭐.
합의 뭐해?
아! 빨리야! 빨리 누워, 누워, 누워. 누워.
아, 근데 진짜 아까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아,
아, 장난 아니다. 아, 할 수 있어. 야. 몇 초 남았어? 18초. 아, 18초. 13초.
운동 안 하고 하니까 할만하다.
아, 4초. 5, 4, 3, 2, 1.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Last one, last one. Burpee. 자, 높이 점프. 슈.
왜 안 해?
이현님, 소녀같이 손을 들지 않습니다. 번쩍 겨드랑이를 다 보여주란 말이야.
저 쉬고 있어요.
아!
자, 28초. 마지막, 마지막. 자, 23초. 아씨, 진짜 하겠다. 20초. 다 왔어, 다 왔어. 아! 15초. 자, 마지막 10초 빠르게. 자, 10, 9, 8, 7, 6, 4, 4, 3, 2, 1. 오케이.
아, 재밌다.
아니.